뭐 사지? 아, 쌈장도 괜찮은데? 와, 여기 있으니까 뭐 다 먹고 싶다. 아, 나 그때 누가 사와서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더라.
근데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.
아, 이거 이거 졸라 맛있다 진짜.
쿠키앤크림 한번. 아, 진짜?
개 맛있더라 이거 진짜.
사람들 이거 미쳐, 미쳤나 봐. 저 별의별 맛입니다.
미쳤어, 진짜 개 맛있음.
허니 내 퓨어라.
이런 게 있어? 이거 귀엽다. 이거 백육십 엔이면은 한국이었으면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졸라 비싸네.
아, 근데 야, 역시 하- 비싸긴 해.
우와, 뭐야, 한국인데? 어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밥도 와 감동쓰다.
빵집에 왔습니다.
<laughs> 멘트 자판기네. 야, 개 예쁘다 이거. 오길 잘했다.
몰라, 몰라. 내가 살게.
어, 안 돼.
몰라, 몰라.
아, 그러네. 와, 버스를 다 타고 다니.
돼요. 자, 여기 딱 칼 넣으면 칼이 푹 들어가죠.
응?
그러면 이대로 그냥 쭉 따라가서
오, 맛있겠다.
쭉 따라가서 한 번씩 딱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이쪽 연골이 있어요. 이쪽도 이렇게 딱 한 번만 내려주면 이렇게 딱 분리가 돼요. 다. 이쪽은 그냥 톡 한번 썰어줘서 뼈 딱 이렇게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대로 먹으시면 돼요. 근데 이거는 살밖에 없으니까 그냥 한 번씩 싹 썰어가지고 그냥 순살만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딱 두시고요.
음.
집어넣고 이렇게 딱 한 바퀴
오.
돌려주세요. 그러면 뼈가 이렇게 딱 분리가 돼요. 제 여자친구는 뼈가 이렇게 붙어있는 걸 좋아하니까 칼집을 한번 넣어주시고 딱 이렇게 딱 찢어서 딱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렇게 딱 닭다리.
와. 와, 닭다리.
못하는 음식 없지 않아?
보다는 음식?
음.
어. 음식은 인정.
음.
맛있겠다. 이렇게 진짜 이거 넣는다고?
음. 그다음에 면을 넣,
우와.
면 넣어줘?
응. 진짜 신기하다, 이거. 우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은 아직 저녁 다섯 시밖에 안 됐는데 어두워져가지고 저는 내일 모레 잠깐 한국에 가요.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친구들이랑 선물 <laughs> 교환하기로 한 게 있어서 그거 사러 잠깐 난바 나왔습니다.
이렇게 지금 겨울이라서 다 일루미네이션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예뻐요.
제트 솔트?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캔메이크에서 인기 있는 것만 모아놓은 건 것 같은데 그 밑에 보니까 뭐 들어있는지 다 써있는 것 같아요.
지금은 알바를 끝나고 집에 왔고요. 너무 배고파서 친구가 준 불닭볶음면 라이트를 끓여 먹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오이를 좋아해서 왕창 올렸고요. 기름 투하. 잘 먹겠습니다.
세계 여러 가지 식재료랑 프랑스, 이탈리아, 어, 올리브오일, 와인 등등 치즈나 이런 거 파는 가게거든.
응.
여기 로아커도 이렇게 맛별로 많이 팔고.
와, 이거 종류 되게 다양하다. 처음 봐. 이거 짱 예쁜 것 같아, 치즈. 음.
이게 에멘탈 치즈라고 여기 구멍구멍 나 있는 거 보이지?
어.
이 구멍구멍 나 있는 게 뭐냐면 음, 톰과제리 알지?
어. 어.
톰과제리도 그 구멍구멍 난 치즈 그거야. 에멘탈 치즈.
아.
같은 상표인데도 이거는 응, 응축된 거, 이거는 응축이 안 된 거 가격이 다르잖아.
음. 가격이 다르네. 음.
이제 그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.
신기하다. 두 배 차이네.
이게 이거밖에 안 들었는데 팔백 엔이야.
와, 뭐 너무 조금 다른 거 아니야?
보이지? 이게 샤프란인 건데 지금은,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같은 무게 금보다 비쌌다는 향신료야.
어.
아니 허브야 이게.
어. 난, 난 처음 봐, 나도.
나중에 이거 같이 먹자. 내가 누나 먹은 거.
삼양, 삼양라면 맛있었어?
맛있었어. 일본 와인이 한국 와인보다 되게 싼데 왜 그러냐면 일본은 술에 대한 관세가 이제 엄청 싸단 말이야.
응. 응. 응.
근데 한국은 술에 대한 세금이 너무 비싼데 어, 여기서 또 팁을 주자면 화이트 와인이 생선이 가장 잘 어울리고 레드 와인이 육류랑 잘 어울린다고 하잖아.
응. 응. 응.
근데 요리에 넣는, 넣을 때는 싼 거 써도 돼.
응.
비싼 걸 가열을 해봤자 의미가 없어져 나중에는.
음, 삼백삼십구? 아, 아리가또고자이마스.
얼마. 자, 이제 샀습니다. 가자.